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이 원하시던 그 헬리콥터, 그 전투 헬리콥터, 공격 헬리콥터, 그것이 바로 나왔습니다. FH-1 헌터! 드디어 이 미션에서만 쓸 수 있었던 그 헌터 헬기가 드디어 출시가 됐고, 구독 한 분 감사, 벌스드라이님 구독해주셔서 추가 이모티콘 하나가 가능해졌습니다.
좋아, 나의 추종자로.
감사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310만 달러짜리 공격 헬기가 하나 사용 가능해졌습니다. 아, 드디어 이게 출시가 됐네요. 아, 지금 밀수작전 패치된지 거의 한 두 달 지난 것 같은데 느낌상으로는 이제서야 드디어 헌터가 출시가 됐습니다. 아, 그 긴 시간 동안 이것만 기다렸는데, 자, 가격은 310만 달러. 아마 그 42번이나 45번 정도 하면 이거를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할인된 가격은 제가 이미 그걸 해버려가지고 잘 안 보이고요. 이거 한번 설명 읽어보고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합시다. 헌터는 100발이 넘는 열추적 미사일을 폭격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동급의 그 어떤 항공기보다 많은 대량 살상 무기를 실을 수 있는 헌터는 지구상에서 민주주의라는 명목으로 가장 많은 폭탄을 배달한 헬리콥터입니다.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를 원한다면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입 열어라! 민주주의 들어간다! 아, 배달 왔는데 아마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들어가 버렸나 봅니다. 헌터를 버자드 위치에다가, 오케이. 자, 저기에 바로 헌터가 나왔습니다. 이 각진 이 헬기, 미션 때만 썼던 폭격하고 미사일 따다다당 쏘는 그 헬기를 드디어 탈 수가 있게 됐군요. 아, 야, 잘생겼어요. 여기 카메라도 달려있고, 카메라죠? 그 추적하는 카메라. 자, 이거를 한번 우선 나가서 기본적인 무장으로는 뭐가 달려있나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조종석이 뒤쪽입니다. 나가서 보겠습니다. 다른 헬기들은 뭔가 둥글둥글하고 날렵한데 이거는 둔탁하다는 그런 느낌이죠. 자, 유도미사일과 다연발 미사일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 유도미사일은 뭐 다른 헬기들 미사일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쏘는 건데, 그 밀수작전처럼 이 헬기는 미사일은 연속으로 계속 나가고요. 그 다음에 다연발 미사일, 이건 미션 했을 때 썼던 것처럼 누르고 있으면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사정거리가 굉장히 좀 짧아요. 이게 좀 공중으로 쏴볼게요. 자, 저 정도에서 터지죠? 이걸로 쏘면은 훨씬 멀리 가서 터집니다. 저기서 터지죠. 확실히 그 다연발 미사일이 좀 짧아요, 사정거리가. 대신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폭격을 해버리는 참 좋죠. 따당. 진짜 그 탱크 같은 것도 조준만 잘 되면은 바로 그냥 클리어 해버릴 수 있습니다. 자, 저 바퀴는 원래 못 넣는 거고요. 자, 뭐 헬기니까 기동력이나 그런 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우선 세비지보다는 확실히 좀 돌리기 쉬워요. 세비지보다는 가벼운 것 같습니다. 버자드보다는 무겁지만 세비지보다는 가볍다. 딱 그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발수 제한은 없는 것 같고요. 자, 다연발 미사일 계속 쏴봐도 잠깐 쿨 타임이 있지, 이거는 딱히 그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탄약 제한은 아마 이따가 그 폭격을 달면은 그게 제한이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혹시 미사일이 나가는 게 다른가요? 유도 미사일은 저 4개짜리 저거에서 나가고요. 다연발은? 아, 다연발은 옆에서 나가네요. 저 작은 거에서. 그쵸? 나가는 곳이 다릅니다. 유도 미사일은 그 커다란 거 가운데 가까이 그 안쪽에 있는 거에서 나가고, 다연발은 바깥쪽에서 나가네요. 오호. 자, 그러면은 이걸 한번 개조를 해보도록 합시다. 과연 어떤 게 개조가 가능할지. 자, 우선 폭격기 개조가 가능한 건 알고 있고, 그 폭격 헬기 다른 건 뭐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들어갑니다. 자, 항공기 개조. 뭐 깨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들어갑니다. 당연히 내구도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5만 달러. 교란장치는 날아오는 미사일의 조준 고정 차단하는 거니까 이거는 그 버자드나 그런 헬기 차량들은 조준하자마자 쏴버려서 의미가 없고, 해봤자 flare가 좀 낫죠. 근데 이건 안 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쓰고 다닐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엔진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핸들링, 이거 핸들링 업그레이드 해주면 엄청 쩔겠는데요? 자, 그리고 상징, 도색 있는데, 자, 무기, 그래요. 포탑. 아, 사수 포탑이 있군요. 사수 포탑을 폭발성으로 바꿔? 야, 잠깐만. 사수 포탑, 이게 여기 총이 달려있잖아요. 여기 머신건이. 근데 이거를 폭발성 탄환으로 바꿔버린답니다. 야, 할인 받아서 30만 달러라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우선 이거 개조해주고요. 자, 폭탄을 보면은 이거는 그냥 일반 폭격기랑 차이 없죠. 폭탄만 달아주겠습니다. 와, 그리고 자, 이제 상징을 한번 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인가 있죠. 자, 우선 기본이 이거고요. Shark teeth, 그 밤부시카 때처럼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습니다. 그 약간 그 상어처럼 도색하는 걸. 그리고 shark teeth bat, 그 뒤에 박쥐가 생기고 그 상어의 이빨 위에 눈이 생기네요.
Exactly do you want to explode?
그리고 jungle camo shark teeth and bat, 약간 그 정글 camo 무늬, 그 위장 무늬가 생기고요. Shark teeth and wolf를 하면은 뒤에 그거 늑대 그림이 생기고, desert camo, 이거는 사막 버전입니다. 그리고 forest camo, 다른 거 사라지고 그렇게 되네요. 그리고 야생 camo shark teeth bat, storm camo shark teeth wolf.
Well,
자, 이거는 다른 거 없이 그냥 shark만 있는 거 없나? Shark만 있는 게 없네. 이빨 그 눈도 달린 게. 그러면 여기에는 jungle camo shark teeth and bat를 해주겠습니다. 이거 카메라가 안 돌아가요. 돌리고 싶은데 카메라가 안 돌아가요. 자, 도색을 아이씨, 왜 이게 돌아가지 않냐? 무기 받다가 하면은 돌아간다 이제.
we got to get this right.
자, 이렇게 나옵니다. 어허. 각도가 돌아가면 하나하나 봐줘야 돼 이거를. 자, 폭탄을 보면 이렇게 되고, 포탑을 보면 이렇게 되고. 자, 그리고 도색을 할 수가 있는 1차 색상이, 자, 저 부분이죠. 저 부분 색상이 1차 색상이고요. 2차 색상은 잠깐만, 어디죠?
Don't get requests like this on military contract.
뭐 어딘가 해줬는데 어디죠? 바뀌는 게 없는데요? 제가 못 보고 있는 건가요? 아! 어? 뭐죠? 뭔가 그 앞에 카메라 부분에 약간 그 반짝이는 색깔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저 봐! 색이 안 변해요. 아, 설마 이거 상징 때문에 그런가?
It's an important decision.
아, 상징 때문에 색이 안 바뀌나 봅니다. 자, 그럼 1차 색상에 클래식 여기만 <clears throat> 오, 이것도 멋있다. 여기다 무광 한번 해볼게요. 무광이 났다. 무광 블랙이나 ice white 아니면은 잠깐만 상징을 이걸 빼버리고 그걸 빼버리고 그 밤부시카테처럼 도색을 1차 색상에 metallic의 blue, 그거 midnight blue였나?
Still thinking.
그 색깔 한번 찾아볼게요. 그때 그 색깔이 진짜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그래, 이거야. 이게 와, 이 색깔이 간지가 철철 넘쳐 흐르죠.
What Air Force spy boys would this?
밤부시카 때 이 색깔을 했었거든요 제가. 야, 이거지 이거지. 자, 여기 색깔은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울리네요. 자, 도색 그거 위장무님 빼버리고, 자, 이걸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조가 끝났습니다. 어디 한번 밖으로 나가서 타보도록 할까요? 항공기 작업실에서 나가기.
She'll fly all right.
이거 낮이 돼야 좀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오. 자, 지금 엔진 업그레이드를 했더니 더 빨라진 감이 있나요? 자, 그리고 핸들링을 업그레이드했더니 이거 돌리는데 시간이 더 빨리 오야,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애매하긴 한, 묘하게 살짝 더 빨라진 것 같긴 해요. 그 엔진이 그러니까 착지했을 때 올라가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거를 착지한 다음에 날아가는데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오, 모르겠어요. 여러분 아시겠나요? 솔직히 저는 모르겠거든요. 저는 솔직히 이게 빨라진 건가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아실까 모르겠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포탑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는 지금 포탑이 한 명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우선 자, 이렇게 폭격 할 수 있고요. 자, 당연히 할 수 있고, 자, 다시 닫은 다음에 다연발 미사일. 야, 오, 박은 거 봐. 오, 예. 근데 이게 핸들링 업그레이드가 되고 나서 좀 조준하기가 힘들어요. 너무 너무 잘 돌아가. <clears throat> 살살살살 조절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조준돼 버리니까 힘든 게 있습니다. 헬기를 한번 이걸로 맞춰볼까요? 카고밥을. 오, 한 발. 오! 하다다다다다다. 예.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후! 하나는 맞겠지. 자, 그럼 시청자 한 분을 초대해가지고 한번 그 포탑도 한번 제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청자 한 분이 오셔서 탑승을 했습니다. 그럼 제가 포탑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이 상태에서는 그냥 제가 총을 쏘는 건가요? 아니면은 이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냥. 근데 사격 카메라를 이용하면은 이렇게 조준이 가능하죠. 오, 이거 카메라 굉장히 빨리 돌아갑니다. 왜 이렇게 빨리 돌아가죠, 이거? 이거 핸들링 업그레이드해서 이렇게 빨리 돌아가는 건가? 아니면 원래 이러나? 자, 오, 조준이 좀 힘든데 마우스로 한번 해볼게요. 마우스로 하니까 좀 편하네. 패드는 좀 힘든데 마우스로는 편해요. 오, 오! 줌해서 저격. 사정거리는 좀 짧나요? 저 건물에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사정거리는 그렇게 안 긴 것 같습니다. 여기 어디 좀 전투기 같은 거 없나 또? 자, 차량 한 방. 차량은 한 방에 터지네요. 탱크 나와야 돼. 탱크 어디 있나? 자, 탱크가 안 나오니까 탱크는 포기하고, 자, 그럼 이 헬기 한번 내구도 알아보게 잠깐 들어갔다가 저기 격납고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가지고 밖에서 한번 터트려 보도록 하죠. 자, 이 헬기 헌터 과연 내구도 full up 했을 때 폭발은 몇 발을 버티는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좀 넓은 데서 착지를 하고 homing launcher로 한번 쏴봤을 때 몇 발을 버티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직접 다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homing launcher 나와주세요. 10발 있고요. 엔진이 꺼진 다음에 정면에서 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한 발! 버텼습니다. 한 발. 한 발 버티고요. 연기 납니다. 연기. 두 발. 오! 두 발! 두 발 버텨요. 세 발. 두 발은 버팁니다. 오! homing launcher를 두 발을 버티고 터집니다. 헬기가. 오호, 두 발을 버티고 마지막 한 방에서. 자, 내구도 나쁘지 않은데요. 이 정도면은 homing launcher가 폭발 데미지가 다른 거에 비해 약하긴 하지만 맞추기 쉬운 건 아무래도 이 homing launcher이기 때문에 다 같이 전투기나 헬기를 타고 있는 게 아닌 이상. 그래가지고 만약 이거보다 약한 heavy sniper rifle이라면 더 많이 쏴야 터트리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새로 나온 헬리콥터 헌터, 여러분이 정말 원했던 그 헬리콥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리뷰했는데 딱 $1000밖에 안 하고 <laughs> 덜덜 떨리네요.
Mors Mutual, how can I be of service? I think we can do that.
이거 바퀴가 이거 터트릴 수 있나? 바퀴? 아, 안녕. 자, 별 떼고 나서 끝. <laughs> 네, 끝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리뷰가 끝났습니다.
Okay, my friend, I'll take care of the LSPD.
이 헌터 헬기 직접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 리뷰를 했으니까 얼마가 들어가는지 예산을 한번 내보시고 어떻게 뭘 개조하고 뭘 안 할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eave it to me.
자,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 후!